1986년 미국 코네티컷주. What the heck? I didn't send the alarm. Huh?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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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밤 메리든과 1의 8번지에서는 기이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옥코네티커주 메리든가 208번지에 위치한 2층 저택. 1986년 6월 30일 한적한 시골 마을에 자리한 이 집에 선에데커 가족이 이사온다. Philip, what do you think? Do you like it more than our old house? Yeah, it looks much better. I know it was so difficult for you because of those long trips to the hospital, but it won't be this way anymore. 뉴욕에 살던 스네데 s 가족이 이 집으로 이사한 이유는 병원에서 가깝기 때문이었다. 부부의 첫째 아들 i t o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림프계 악성 종양이 생기는 호지킨 림프종을 진단받고. 치료를 시작한 상황이었는데 필립이 다니던 유콘 병원이 코네티컷에 위치하고 있었던 것이다 비록 이 집은 오랫동안 비어있어 손볼 곳이 많았지만 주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해 스네데커 부부의 마음이 들었다 아이들 역시 뛰어놀 수 있을 정도로 널찍한 이 집을 좋아했는데 각자 사용할 방을 고르던 중 필립은 다른 방보다 크고 넓다는 이유로 지하실을 사용하겠다고 고집을 부린다. 그러니 그날 밤 늦은 밤까지 이삿짐을 정리하던 필립 분명 책장에 꽂아뒀던 책이 바닥으로 떨어지고 정체불명의 혐체가 목격되는 이상한 일이 벌어진다. What was that? Did I really see it? Mom, I think. There's something in the basement. I doubt it, sweetie. It's probably nothing, or maybe you saw a cat. Yeah, probably. 필립은 자신이 겪은 일을 가족들에게 말했지만 모두 필립이 잘못 본거라 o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런데... <웃음> <웃음> 매일 밤 지하실에서는 이상한 일이 계속되었다. 어디선가 숨뜩한 소리가 들렸으며, 분명 잠기지 않았음에도 문이 열리지 않았다. 심지어 섬뜩한 사람의 형체가 목격되기까지 했는데, 말수 없는 공포에 사로잡혀 점점 쇠약해져만 가던 필립 스네데커 부부는 필립이 림프종 치료제의 부작용 때문에 환각을 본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What? His medication don't have such side effects? Well, you know, it might cause vomiting or headaches but there are no reports on hallucination as far as i know 주치인 실리비 겪고 있는 현상 약의 부작용일 가능성을 일축했다 그런 i wonder what causes that if it's not the medicine yeah Tell me about it. Well, what the hell's that? 가족들 역시 Sometimes it would take on the voice of one of the children to come into the room. It would say, Mommy, Mommy, and it would be the sweet voice of your child. And you turn, and there would be this dark presence of, of a smoke figure just standing there laughing at you. And then other times it had the deep, raspy voice where it would insult and, and shout profane things and insult you. 왜 이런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알아보고자 했고 추소문 끝에 초자연 현상 연구가인 존 자피스와 워렌 부부를 집으로 부르는데 메리든가 208번지로 들어서자마자 섬뜩한 기분에 사로잡힌 존 자피스와 워렌 부부 What's this? 그들은 집안을 샅샅이 살펴보던 중 지하실 안에서 작은 문 하나를 발견하는데, Where does this door lead to? 지하실 구석에 위치한 문은 자물쇠로 굳게 잠겨 있었다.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가자 뜻밖에도 그 안에서 사람들의 흑백사진 수십 장이 발견된다. Why are there so many photos of people in this room? 이 사진들이 전 집주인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존 자피스와 워렌 부부는 결국 전 집주인이었던 데럴컨을 찾아가는데. Mr. c u r r n s you were the former owner of the house on 208 Meridian Avenue, right? That's right. Do you mind if we ask you a few questions about the place? What? There are ghosts? Right. They've been spotted in the basement, and we found this in the next room. No, that can't be. Excuse me? This house used to be a mortuary, I'm afraid. <laughs> 메리든과 208번지가 과거 장례식장자 시체 안치소였다는 것이다. 이리 와요. 1918년부터 2년간 스페인 독감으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2,500만 명이 넘는 엄청난 사망자가 발생했는데 코네티컷도 예외는 아니었다. 하지만 스페인 독감은 전염병이었기 때문에 유족들은 집에서 장례식을 치르길 꺼려했고 교회 역시 마찬가지였다. 이에 장의사였던 데러는 유적들에게 돈을 받고 자신의 집을 장례식장이자 시체 안치소로 사용하게 됐던 것이다. Really? A mortuary? Yes, but there is one thing that is really bothering me. Really? Please tell us. This is my daughter. 당시 일부 유가족들은 이미 사망한 가족을 어떻게든 다시 보고 싶어했는데. 때로는 지하실에 숨겨진 방 안에서 주술을 통해. 이미 사망한 사람의 영혼을 불러내는 강령술을 행했다. 지하실에서 발견된 사진도 당시 강령술할 때생겼던 것이었는데. m a b the g h o s t I summoned, I wonder if they haven't l e f 데 과거 자신이 불러낸 영혼들. 지금까지도 메르든과 280번지를 떠도는 것이라고 추측했다. 이후 그가 이사를 가면서 누구도 이 집에 살고 싶어하지 않아 수십 년간 빈집으로 남아 있었는데, 1986년 이 사실을 물었던 스네데커 가족이 이 집에 이사를 오게 되었던 것이다. 결국, 과거 데러리 불러냈던 영환들을 지금까지도 메리든과 208번지를 떠돌고 있다는 결론을 내린 존 자피스와 워렌 부부는 스네디커 가족의 동호회에 악령을 쫓는 엑소시즘 의식을 치렀고 그후 메리든가 208번지에서는 더 이상 기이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한다 매일 밤 섬뜩한 일이 벌어졌던 코네티컷 메리든가 208번지 스네디커 가족이 목격한 것은 정말 테럴커니 불러냈던 유령이었을까. 그들의 이야기는 이 저녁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2009년 할리우드 영화라도 제작되